할렐루야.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죄악 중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면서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만을 사모하고 겸손하게 엎드려 싸우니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한 주간 지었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조용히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양떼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을, 주 예수 크신 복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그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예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선지자 이사야의 책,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